자, 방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항상 카메라 키면은 잘 안돼서 카메라 끄고 낚시를 했는데, 자, 한 사자 되는, 사자가 넘죠. 딱 두 뺨 넘네요. 그리고 같이 온 동생이 이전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갈무리를 하고, 자, 자, 오늘 살림망도 안 갖고 왔어요. 오늘 이거는 아이스박스 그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앞번에 잡은 것도 한 마리 있는데 이것보다 조금 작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이래 잡았습니다. 씨앗 양태, 양태 한 마리 잡았습니다. 빨리 이어, 이어가 보겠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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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만하네. 오, 괜찮네.
일로, 일로, 일로 돌리세요, 거기를. 일로 돌려. 아, 잠시만, 카메라 저쪽에 있는데 형님이 뜰래? 아니면, 나와야 돼.
아따, 힘들다 힘들어. 자, 내가 할게 그냥. 셀프 셀프 던지지. 어이구 힘드네. 씨, 뜰채를 안 갖고 가만히 있어라 좀. 으이샤. 아따 힘들다. 손 뜰채. 아이고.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연타 올라옵니다. 연타. 채비 한 마리 잡고 다시 던지가 두 번째 캐스팅만에 또 한 마리 올라오는데 씨알이 비슷비슷해요. 자, 비슷한 곳에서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이거는 아이고 숨차. 아, 아까보다 약간 일, 이 센티미터 크겠네요. 이건 한 사십삼, 사 되겠네요. 뒷밤하고, 자, 이것도 삼켰네요. 이것도 끊고. 아, 오랜만에 곰준이 손맛 봅니다 진짜. 야, 벌써 두 마리 들어가 있는데 한 마리 더 들어갑니다. 아따, 좋습니다. 요게 살짝 쓸렸지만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큰 그게 없고 약간 고등어 잡으면은 트실트실한 정도. 이 정도면은 깔아주는 것도 맞는데 충분합니다. 일 점 오 목줄, 삼 호 원줄에 일 점 오입니다. 아, 수심이 여기 한 십이 미터 정도 나오는데 손맛이 좋아요. 다시 다 삼키는 거 보니까 활성도도 괜찮습니다. 오늘 앞에 인사도 없이 바로 낚시를, 바로 낚시 들어가네 이거. 원래 오늘 촬영 안 하고 그 일만 구독자 이벤트만 하려고 했는데 그 시간이 남아서 잠시 낚시를 했는데 참돔이 막 물어줍니다. 이건 운입니다. 운, 어복.
이게 아닐까?
오,
오,
음.
아직도
아, 발 앞에서 받았는데. 내가 너무, 너무 가까이서 조금 틀렸을 것 같은데.
목도 좀 안 봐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목줄, 목줄 터졌습니다. 목줄 바꾼다, 바꾼다 했는데, 가까이 붙었네, 고기가. 일 점 칠오로 한번 바꿔볼게요. 과감하게.
음, 존나 길게 달았는데. 해를 앞에서 걸리나?
고기다. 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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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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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어이구야. 피하지 않대. 아, 내 거 끊어줄게. 넘어갔나?
이게,
어, 내 거 걸리나? 아닌데, 넘어갔는데. 자, 떠졌대네. 아, 고기 안 떠?
나는, 나는 안 크다고. 나는 고기 좀 안 좋은 고기야.
아예 경쟁했다. 나오네. 떴나? 내려갈 수 있나? 이거, 이거. 어휴, 발 앞으로 오냐, 니가. 더, 더 하고. 아, 삼켰나? 안 삼켰지?
지렁이 되나마.
그러니까, 지렁이가.
<laughs> 굴러오는.
제가 큰 놈 한번 벗겨지고, 이어서 동생이 바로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이마는 그래도 때깔이.
어. 자, 한 마리 아이스박스로 다시. 아, 아, 오늘 손맛 이게 봅니다.
아부들아, 산깔치 한 마리 잡았어요. 와, 이거 뜰채로 되기도 너무 겁나더라고요. 이게. 와, 일단은 살려줘야 되니까. 이거 무서워라. 아, 메다가 넘습니다. 아, 산깔치. 아, 이게, 아이고, 숨차. 겨우겨우 올렸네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다시, 아, 담는 것도 겁나네.
뭡니까?
예?
심해깔치?
산깔치. 어휴.
예?
예.
심해깔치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죽었나. 아, 살았는데, 뻐끔거리네. 어, 움직인다. 절로 가라, 절로. 절로 가라, 절로. 아, 다 처음 본데. 뻐끔거리는데. 해질 무렵 잠시 해봤는데, 지금은, 그때는 참돔이 나올 때는 물이 적당하게 갔는데, 지금은 물이 너무 세요. 너무 본류 때처럼 너무 세가지고 낚시를 전혀 못해서 김밥, 저녁 김밥 먹고 조금 한 두 시간 정도 쉬어야 되겠어요. 쉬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나중에 물이 죽으면은 그때 한번 다시 낚시를 해보고, 그 다음에는 다음날 새벽에 잠시 낚시를 해보고 철수해 보겠습니다. 저도 세다 세. 자, 깨구리 소리 들리고 요 동네 마을 아저씨 소리도, 아저씨 이야기 소리 들, 들립니다. 잠이 올지 모르겠는데 좀 쉬어야지요. 아유, 좀 잠시 눕고 좀 쉬다가 새벽에 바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잡니다.
자, 아침 되니까 조류가 너무 안 갑니다. 어제와 같은 시간 들물이 됐는데 어제 저녁 고기 나오던 때랑 너무 달라요. 조류가 거의 섰어요. 이게 원래 물이 빠른 데인데 방금도 한 마리 나왔는데 입질이 너무 약아요. 그러니까 날이 흐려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야, 일단 물이 가면은 활성도도 살아나는데 너무 안 갑니다 지금. 그래도 시간대가 좋으니까 꾸준히 하면은 한 번의 기회가 한 번의 기회가 더 찾아올 거라 믿습니다. 아침에 우우 손맛 봅니다. 뭐고, 아, 참돔이네. 아샤, 묵직합니다. 우, 우야야야야야야, 우야야야야야야. 와, 다 올라와서요. 그런데 우야야야야. 아다, 으아, 와, 막판에 이리 힘쓰냐. 아다, 힘에 쓴데. 으, 아니, 수중치까지 거의 다 보이는데도요 안 올라오노. 자, 물속에 보이는데, 우유, 아직은 멀었네요. 아, 다 팔이야 씨알겠네. 맞지?
응.
자,
자연산 아이가?
아니네, 시커매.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왔네요. 사자 참돔. 자, 으. 자, 한 마리 더 들어갑니다.
<laughs> 아닙니까?
<laughs> 아니, 뚜껑까지 올라왔다.
으쌰! 자, 참돔 한 마리 왔습니다. 물이 안 가니까 씨알이 작아지네요. 어, 끊고, 끊었고. 아, 따 이쁘다, 눈. 자, 집에 가라. 으쌰!
간다, 간다, 간다.
아, 놀래라. 많이 힘들어. 우와. 너무 뜬다. 아침 새벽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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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힘쓰노. 나왔다. 아, 이거 또 보이는데. 아, 다 떴다. 깨지죠? 예, 자. 아, 다 힘쓴데. 그래요. 아따. 그나마 제일 크겠다. 한, 한 사십팔이나 오자 되겠나? 에, 에.
어짜 되겠다.